자, 이번 컨텐츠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꼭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오늘 보수 유튜버들이 하루 종일 이것 가지고 떠들었어요. 이 비상계엄의 목적이 이거랍니다. 자, 계엄군이 중앙선관위를 접수를 합니다. 비상계엄이 발동되자 접수해서 장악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는 몇 시간 동안 탈탈 텁니다. 털어서 이 짐들을 가지고 나옵니다. 중요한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중앙선관위에서 압수해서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이걸 과천에 있는 방첩사령부로 옮겼답니다. 거기서 분석을 하고 있대요. 거기가 이제 예전에 기무사령부입니다. 기무사령부, 기무사, 거기로 가지고 간 겁니다. 왜 얘네들은 엄청난 인원을 보냈어요. 여기에 297명이나 보냈습니다. 중앙선관위 과천청사에 110명, 수원선관위 연수원에 130명, 관악구 여론조사위에 47명, 이렇게 297명. 계엄군이 파견 나간 데가 이 세 군데밖에 없어요. 여기 선관위, 둘째 국회, 그리고 김어준 총수, 방송국과 자택 잡으러 갔답니다. 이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드러난 데가. 자, 왜 계엄군은 선관위를 장악하려고 했을까요? 그리고 왜 뭔가를 잔뜩 가지고 나왔을까요? 여기에는 기무사 요원들, 방첩사 사복 요원들도 같이 이 압수수색에 동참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목적이 나왔습니다. 이자가 실토를 했어요. 김용현, 정말로 위험한 자죠. 내란죄, 형법상 반란죄 공동수괴, 윤석열과 함께 공동범입니다. 공범, 공동수괴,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해야 할 정도 중범죄를 저지른 거죠. 이자가 실토했어요. 부정선거 의혹 수사 목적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번 계엄의 목적이 부정선거 수사 목적, 국회 무력화, 국회 장악, 이거예요. 이게 두 축으로 진행됐던 거예요. 국회도 장악해서 계엄 해제 요구를 막고, 둘째는 이 부정선거 의혹을 수사하겠다. 계엄군을 이용해서. 윤석열답지 않아요? 부정선거. 이 보수 유튜버들이 계속 줄기차게 주장한 게 부정선거였다. 지난 40 지방선거 국회의원 선거가 현행 국회의원 선거죠. 22대 국회의원 선거가 부정선거다. 근데 선관위하고 민주당하고 짜고 했는데 경찰 수사도 않고 이 선관위도 소극적이다 짜고 해서 라고 계속 줄기차게 주장했는데 거기에 심취해 있었나 봐, 윤석열 요놈이.
그걸 믿고 있었나, 신봉하고 있었나 봐. 굉장히 압박이 심했었어요. 보수 유튜버들 빨리 수사해라. 민경욱 이런 자들 있잖아요. 엄청 그러죠. 신의 한수도 그러고 다 그랬습니다. 보수 유튜버들. 홍땡땡 무슨 유튜버. 지금도 오늘 하루 종일 읽어가지고 방송했다니까요. 하루 종일. 그래서 반쪽의 이 비상계엄이 반쪽 성공이지만 국회는 실패했잖아요. 국회까지 성공하면 대성공인데 그래도 원래 목적인 이 선거 이 서버 등을 압수했다라고 주장하는 중요한 자료를 압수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그걸 했으니까 이제 다행이다. 반은 성공한 거다. 이거 수사하면 너네들 다 이 군, 원래는 이제 군사법정에서 재판을 하려고 했던 거죠. 선거 재판을 해서 당선 무효 다 시켜. 원래는 6개월 이내에 그 해야 되잖아요. 소송도. 이제 계엄령을 선포하면 그런 거 다 소용없어요. 군사법원에 와서 꽝꽝꽝 두들기면 그게 법이 되는 거야. 아무 의미 없어요. 그렇게 하겠다는 거야. 다 무효로 만들고 국회를 다시 구성하겠다. 선관위도 장악해서 지들이 관리하니까 얼마든지 국힘 당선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국회를 재구성하겠다. 그리고 헌법도 개정하겠다. 뭐 대통령 뭐 이게 그 뭐 총통제도 하든지 이원 집정부제도 하든지 아니면 4년 중임제 하든지 헌법도 개정하고 해서 제대로 된 제6공화국을 만들겠다. 아, 7공화국인가요? 새로 하면은 헌법 바꾸면 그죠? 제7공화국 되겠네요. 그것을 새로 열겠다. 뭐 이런 목적이었다라고 그럽니다. 윤석열은 이런 자신만의 상상의 세계 속에 갇혀서 하니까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것 같아요. 있지도 않은 가상의 적을 만들어서 막 싸우는 분이잖아요. 싸우는 자. 예, 똑같이 어떤 그 선거 조작 때문에 자신이 패해서 이렇게 수모를 당하는 거다. 국회에서 탄핵도 당하고 예산안도 거부당하고 계속해서 탄핵안 올라오고 또 법률안도 입법 독주를 계속하고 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대통령직도 제대로 수행을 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정말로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개헌을 하겠다는 거야. 새로운 공화국을 만들겠다는 거야. 국회의원도 싹 바꾸고 다 체포해서 구금하고 선거 다시 하고 해서 국회의원도 바꾸고 그 헌법도 개정하고 해서 제7공화국을 열겠다는 겁니다. 엄청난 거 아닙니까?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인간이에요. 보세요. 충분히 그럴 의욕들이 있습니다.
오늘 새벽 경기도 과천시의 어느 도로입니다.
근거가 있어요. 근거가.
비상등을 켠 버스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차례차례 내리기 시작합니다. 소총 등으로 무장한 계엄군입니다.
이자들이 중앙
인솔자의 지시에 따라 이들이 줄을 지어 향하는 곳은 어딜까?
선관위에 갑니다. 보세요.
화면 위로 비치는 팻말 장악에 나선 겁니다.
점거합니다. 실제로. 점거해서 이것저것 경찰도 들어와 있잖아요.
해제 요구 결의안을 가결한 오늘 새벽 1시 이후 촬영된 것으로 모습도 확인됐습니다.
자, 이런데 볼게요.
그러니까 전두환 노태우를 처벌해서는 안 된다고 반대 의견을 냈던 판사들이
매불쇼에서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한번 보세요. 이분은 철학자입니다. 철학자고 교수님이에요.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세요. 그 얘기를 합니다. 중요한 얘기를 보세요.
그러니까 전두환 노태우를 처벌해서는 안 된다고 반대 의견을 냈던 판사들이 제시한 의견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왜? 그러니까 헌정 질서, 국가의 헌정 질서의 변혁을 가져오면 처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도의 정치적 군사적 성격을 갖는 것인데 그것이 반헌법적이거나 반법률적이면 안 돼요. 그런데 반헌법적이거나 반법률적이면 안 되는데 헌법을 바꾸면 된다는 거예요.
아, 헌법 바꾸면 돼.
그렇죠. 헌법을 바꾸면 전헌법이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다 이거예요. 헌법을 바꾸면.
정당화된다. 헌법을 바꿔서.
그래서 헌법을 바꾼다는 게 뭐죠? 헌법을 바꾸는 기관이 뭐죠? 국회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국회 장악한 것은 당연한 건데 너무 쉬운 건데 그게 아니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헌정 질서의 변화를 가져오려면 국회를 장악하는 수준이 아니고 국회를 바꿔야 됩니다.
아, 그래서 국회를 장악했다. 당연한 거예요. 네.
국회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해산해야 되는 해산 방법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이 사람들이 불법적으로 당선됐다고 말해야 됩니다.
네.
불법적으로 당선됐다.
어떻게 해, 그거를?
저는 그것을 불법적으로 당선됐다고 지속적으로 얘기한 사람들이 이 극우 유튜버들이에요.
네.
그리고 극우 유튜버들이 지금 헌법재판소를 의심, 아니, 선거관리위원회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의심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 부정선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그렇죠.
부정선거.
입증하겠다는 생각을 한 거다.
부정선거를 입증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아, 그래요? 선관위.
그러면 국회를 바꿀 수 있고 국회를 바꾸면 헌정 질서를 바꿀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헌정 질서를 바꿀 수 있으면 다시 말하면 나는 처벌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정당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국회를 해산시키는 명분이 필요했는데 그동안에 그 명분을 극우들이 주장해왔던 거는 쟤네들 부정선거로 당선됐다라고 항상 얘기해왔는데 아, 거기에 부응하는 행태로
원천 무효다.
그렇죠. 네.
보신다는 거구나.
그렇지 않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주된 이번에 그 비상계엄의 타깃은 오히려 선관위라고도 볼 수 있나요?
네. 그렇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선관위 많이 갔어요.
가장 중요한 건 선관위였다. 선관위하고 또 하나는 시간은 국회 전 정부를 해산할 수 없지만 다수 일부를 거기서 무력화시키고 또 하나는 다시 말하면 제가 보기엔 가짜 뉴스를, 즉 종북 가짜 뉴스를 퍼뜨린 사람들, 연관된 사람들, 그것을 잡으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그게 저는 김어준 뉴스공장 신고한 것이고 그 관련 거기 출연한 모든 국회의원들 연동시키려고 했다고 봅니다.
지금 이 선관위에 투입된 계엄군이 300명이거든요.
300명.
네.
네.
네. 그 의도, 그러니까 헌정 질서 변화를 가져오면 이 모든 것은 다 정당화되거든요.
그것도 말이 또 맞긴 하네, 논리적으로는.
원리적으로 저는 그러니까 이분들을 바보라고 놓고 이러면 생각할 필요 없죠.
그렇지.
근데 저는 바보라고 생각 않고 생각해보는 거예요. 바보라고 생각 않고 계산할 줄 아는데 정당성 생각 못하는 사람들.
아니, 근데 그 가설에 논리적 허점은 없어 보입니다. 그 가설 자체에 논리적 허점.
이 친위 쿠데타죠. 친위 쿠데타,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뭐 그런 논리인 것 같아요, 보니까. 하여튼간에 충분히 윤석열의 시각에서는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인간입니다. 보니까. 그러고도 남을 자입니다. 자, 볼게요. 이것도.
지난 3일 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동시에 계엄군이 가장 먼저 들이닥친 곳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였습니다.
김용현이 실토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국회 진입작전이
국회 점거 작전 1시간 전에 여기를 먼저 점거한 거야, 이놈들이. 그러니까 충분히 의도가 맞는 것 같아요.
밤 10시 반쯤 선발대 10여 명이 경기도 과천 중앙선관위에 들어가 야간
10시 반이야, 10시 반. 10시 반에 들이닥친 거예요. 국회는 11시 반 정도에 들이닥쳤잖아요. 1시간이,
추가 투입된 100여 명은 1층 로비 등에서 경계 작전만 실시하였으며 총 3시간 20여 분 동안.
3시간. 자, 총 3시간 20여 분을 점거했대요. 엄청난 시간이죠. 국회는 얼마 안 있었습니다. 국회는 11시 반쯤부터 해서 뭐 1시까지니까 1시간 반에서 2시간 있었는데 여기는 3시간 20분 동안 점거했대요.
점거하였습니다.
뭔 목적이.
투입됐고 비슷한 시간 경기도 수원 선관위 연수원 130여 명, 서울 관악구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47명 등 모두 297명의 계엄군이 배치됐습니다.
연수원도 130명, 과천청사에 110명.
계엄사령관을 맡았던 박안수 육군참모총장은 자신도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지도 모른다고.
선관위를 콕 집어서 특별한 조치를 한 이유는 뭡니까?
계엄사령관이 모른대.
그것은 제가 모르는 사실입니다.
총선 등에 대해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특히 계엄군이 여론조사를 총괄하는 여론조사 심의위까지 점거한 건 선거 출마 후보자부터 대통령까지 지지율 조사 등 여론조사 전반도 수사하려는 의도였던 걸로 보입니다.
야, 여론조사 심의위까지.
SBS 김태.
경기도 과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투입된 계엄군 가운데는 사복 차림의 방첩사 요원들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사복 차림에 방첩사 요원들이 들어갔다. 이 수사를 하게 되면은 방첩사 요원들이 합니다. 옛날에 기무사 요원들. 어마무시한 놈들입니다.
사복 차림의 방첩사 인원들이 선관위에 진입한 거 알고 계십니까?
네, 모릅니다.
끔찍하네요.
297명의 계엄군을 동원해 선관위를 장악하는 즉시 방첩사를 중심으로 부정선거 의혹을 수사하기 위한 계엄 합동수사본부도 꾸려지고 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합동수사본부도 구성했대, 이놈들이.
합동수사본부가 구성돼 있었습니까? 구성돼 있습니까?
아닙니다. 구성 중에 있었습니다.
정부 소식통은 SBS에 계엄사령관의 포고령 발표 전후 육해공 각군 군사경찰단에 수사 인력을 보내달라는 상부 지시가 하달됐다고 밝혔습니다. 계엄법에 따라 방첩사령부가 계엄 합수부를 총괄하는데 계엄과 무관한 각군 군사경찰까지 동원할 정도로 대규모 수사단을 준비했던 겁니다. 계엄 합수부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지휘합니다. 여 사령관은 김용현 전
야, 이놈아 구속시켜야 돼, 여인형. 응? 여인형 있죠? 여자가 뒤에서 다 조종한 것 같아요. 중장 별 3개인데 여인형 충암고입니다. 방첩사령관 여인형 김용현과 함께 주동을 한 것 같아요. 거의 수계급입니다. 예.
방첩사령관이 지휘합니다.
뒤에서 다 한 거야.
여 사령관은 김용현 전 장관을 중심으로 충암고 출신 장교들이 모여 계엄령을 논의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관사 모임에 참석한 인물입니다.
충암고 라인
일부 보수 유튜버들이 총선 등에서 민주당이 압승을 한 건 개표기 부정 등 선관위의 부정한 표 집계 때문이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상민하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하고
신권 화폐처럼 빳빳한 투표지들이 나올 수 있냐?
민경욱 부정선거에 꽂힌 자죠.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선관위가 바로 뭐라고 했냐면, 아, 그거요. 그거는 형상기억 특수용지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너무나 뻔뻔스럽게 했습니다.
이런 일방적인 주장을 토대로 계엄군은 대규모 합수부까지 꾸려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수사를 준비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이 윤통이 저런 걸 믿고 있는 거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은 선관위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수사 필요성 판단이 계엄군 투입의 목적이라고 SBS에 설명했지만 어떤 의혹에 관한 것인지 상세한 얘기는 차차 하겠다며 답하지 않았습니다.
상세한 얘기는 차차 또 하겠다는 거야.
SBS 최정.
정신 나간 놈들입니다.
비상계엄 선포 1시간 20분 만에 국회로 진입한 계엄군 280여 명.
아니, 이제 군인이 왜 왔습니까, 여기에?
국회 유리창을 깨고 건물 안으로 들어간 뒤 3층 본회의장을 향했습니다. 당시 본회의장에서는 계엄 해제 의결을 위한 절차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긴박한 상황이죠, 이때가.
계엄사령관이었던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은 계엄군의 국회 투입 이유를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아는 게 없어, 너는 계엄사령관이.
국회에 와서 뭘 하려고, 목표가 뭡니까? 국회에 와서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왜 왔냐고 물어보잖아요. 계엄사령관.
국회에 왔는지 목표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고.
목표도 정확하게 모르겠다.
하지만 김용현 전 장관은 이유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너도 핫바지냐? 김용현은 알고 있었다.
국회에 계엄군을 보낸 게 계엄 해제 표결을 막기 위한 것이었냐는 SBS 질문에 맞다고 답하면서 최소한의 필요 조치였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보세요. 넵, 맞대요. 계엄 해제 표결을 막기 위해서 계엄군을 보냈답니다. 넵, 최소한의 필요한 조치였다. 그 정도는. 이 범행을 자백한 거죠. 이건 범행을. 내란죄 범행을 자백한 겁니다. 솔직히 얘기한 거예요. 솔직해서 좋네. 예? 지가 법률가 있다면 이렇게 대답 안 할 거예요. <laughs> 무식한 군빨이니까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 <laughs> 보니까. 법률가면 여리저리 빼죠. 이렇게 이거 딱 하면 이 무기징역 사형감이야. 이 말 하나 가지고 너는 죽은 거야 이제. <laughs>
형법에서는 내란죄를 구성하는 국헌문란의 정의를 헌법에 의해 설치된 국가기관의 기능 행사를 강압으로 불가능하게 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뒤 계엄군이 예상보다 국회에 늦게 투입된 데 대해 김 전 장관은 대통령을 V로 지칭하며 V 지침이었다면서 국민 안전과 유혈 사태 방지가 최우선이었다며 경찰이 우선 조치하고 군은 최소한으로 1시간 이후 투입한.
충격적이네요. 자, 국회 진입이 늦어진 이유가 대통령 지침 때문에 그렇다. 경찰이 우선 조치하고 군은 최소한으로 1시간 이후에 투입하라라는 지시가 있었다. 유혈 사태 방지를 최우선으로 해라 라고 대통령이 지침을 내렸다. 자, 김용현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김종대 의원은 또 다른 설명을 합니다. 이 707 특임단이 이천에서 헬기 타고 12대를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이 24편이 떠서 왔는데, 이 한강을 건너서 한강 쪽으로 오다 보니까 한강 부근을 지나야 되는데, 이 한강 부근에 대한 공중 통제권을 공군에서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협의가 안 돼서 거기서 1시간 정도가 지체됐다라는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 하여튼 간에 그렇습니다. 그 부분은.
한다는 방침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장관은 현재 생각이 어떠냐는 질문에 자유 대한민국 수호라는 구국의 일념뿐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든 쿠데타 세력이 이렇게 얘기해요. 자유 대한민국 수호라는 구국의 일념 때문에 이거 했다. 그러면서 이 박정희와 전두환을 우상으로 섬깁니다. 그 죽는 거야 그거.
국민께 혼란을 드리고 심려를 끼쳐 책임을 통감한다며 대국민 사과를 했지만 속내는 다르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발언.
빤빤하잖아요 보니까. 저놈들 다 사형으로 처했으면 좋겠어요.
계엄이 선포됐던 지난 3일 밤 10시 반쯤 화상회의를 주재해 전군 주요 지휘관들에게 항명죄를 언급했다고 말했습니다.
김용현이
자세히는 못 적고 제가 이 필기를 해놔가지고 그 당시에 화상회의상에는
모든 군사활동은 장관께서 김용현이 책임진다고 말했다. 다 모아놓고 장군들을
불령시에는 항명죄가 된다는 말씀.
이게 협박하는 거지. 명령 불응 시에는 항명죄가 된다라고 김용현이 장성들을 다 모아놓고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합참 지휘 통제소에 다 모아놓고 그렇게 화상회의, 전군 화상회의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군사활동을 김 전 장관이 책임지겠다면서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항명죄가
협박한 거지. 김용현 그자가 문제라니까.
당시 화상회의에서 자신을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전 문제가 있는 거예요.
김용현 전 장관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육군총장을 계엄사령에 임명한다. 참모차장이 합참차장을 계엄부사령관 그리고 합참 계엄과를 좀 계엄사령을 지원해라.
자, 이 김용현이가 다 한 거예요. 수작질을. 육군총장을 계엄사령관에 임명한다라고 지가 다 한 거잖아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계엄 상황에서 기갑부대까지 투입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는데 이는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박 총장은 말했습니다.
기갑부대까지.
당초 기갑 부대를 투입해야 된다 이런 이 설도 있었는데 수뇌부에서는 투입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렸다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총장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예, 그 부분도 제가 듣긴 들었고 절차가 진행된 과정으로 저는 그렇게 나중에 확인.
자, 군 수뇌부가 반대했다라는 거예요. 기갑부대까지 동원을 하려고 했다라는 거죠. 김용현이가 아마 동원하려고 했겠죠. 근데 반대했다. 수뇌부가.
박 총장은 투입된 뒤 곽종근 특수전사령관이 테이저건과 공포탄 사용을 건의했지만 자신이 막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무식한 놈들이에요. 자, 특전사령관이 공포탄과 테이저건을
사용을 건의했지만 자신이
본인이 막았다.
절차가 진행된 과정으로 저는 그렇게 나중에 확인.
박종근 특수전사령관이 테이저건과 공포탄 사용을 건의했지만 자신이 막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종근? 무식한 놈들이네.
테이저건, 전기 충격기죠. 공포탄을 쏴야 되겠다라고 건의했다고 그랬죠.
예, 그런 건의가
테이저건 전기
그것을
있었습니다.
충격기
사령관께서 국민을 위해서 그건 하지 마라.
금지하라.
예, 한 3분 논의하면서 그건 하면 안 되겠다는 논의가 있어 4명이서 논의했습니다.
박 총장은 어제 김 전 장관에게 사의 표명을 했다고 말했는데 대통령실은 윤 대통령이 이를 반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 상당히 김용현의 답변이 충격적입니다. 왜 계엄군을 국회에 투입했냐라고 물으니까 계엄 해제를 막기 위해서 투입했다라고 김용현이 실토하는 장면이 정말로 인상적이었어요. 최소한의 필요한 조치했다. 네. 계엄 해제 표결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계엄군을 보냈다. 이것은 내란죄, 반란죄의 공범임을 자인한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윤통 정말로 오늘 충격적이었어요. 자, 선관위를 압수수색한 이유가 계엄군들이 300명이나 보내서 진입해서 3시간 반 동안에 거기에 장악하면서 서버나 여러 자료 등을 가지고 갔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지금 방첩사에 가 있다는 얘기. 그래서 보수 유튜버들이 환호를 하고 있다. 그거 다 뒤지면은 민주당 국회의원들 당선을 상당수는 다 무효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재선거를 통해서 국회를 장악하고 이 다수의 힘으로 다시 헌법까지 개정해서 새로운 공화국, 헌법을 바꾸면 공화국이 바뀝니다. 그래서 7공화국을 새로 오픈하겠다. 그래서 성공한 쿠데타로 남겠다. 그래서 처벌을 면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망상이잖아요. 망상도 이런 망상이 없습니다. 미친 자입니다. 완전히. 정신이 나가서 헷가닥 갔어요. 누가 말을 해도 안 듣는다니까. 하루속히 쫓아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대한민국 큰일 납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조롱거리가 됐어요. 국방력 전 세계 5위, 경제력 10위 국가입니다. 이런 나라가 윤석열이 하나 때문에 완전히 개창피를 당하는 거죠. 지금 미군이 미국에서 지금 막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윤석열이가 언제든지 계엄이든 뭐든 추가적인 군사 도발을 할 수가 있는데 미국이 지금 막고 있어요. 사실은. 이 바이든 행정부에서 굉장히 화가 나고 열받아가지고 엄청나게 뭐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강력하게 막고 있는 겁니다. 미국이 윤석열의 추가 행동을 막고 있다. 하지만 이 미친 자는 언제든지 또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위태위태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탄핵이 반드시 의결이 돼야 됩니다. 탄핵 의결 7시, 저녁 7시니까 국회 앞으로 많이 나와주세요. 그래서 이 국힘당 의원들을 압박을 해야 됩니다. 국힘당 의원들 전원이 회의장에는 참석을 할 것 같습니다. 김건희 특검법과 동시에 상정을 하기 때문에 김건희 특검법에 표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출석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봅시다. 쫓아내야 돼. 앵간해야 말이지. 대통령 같지 않은 대통령이야. 여자나 잘못 들어서 대한민국이 망합니다.